언론 환경이 안 좋아가지고 여야 무슨 이렇게 패널들을 배치하면, 그래서 여야 패널을 갖다가 공정하게 배치를 해야 된다. 보수 패널을 쓰려면 확실히 그쪽 입장을 대변하는 사람을 써야지, 민주당 입장하고 비슷한 사람을 갖다 놓으니까 이 대 빵, 이 대 빵으로 우리가 당할 수밖에 없잖아. 일 대일 대결을 만들어줘야지. 방송이 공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방송이 존재, 존재 이유가 있는 거지. 제발 좀 이제 공정과 상식의 그 원리를 좀 깨우치면서 우리도 삽시다 좀. 예? 언제까지 이렇게 정파적으로 편파적으로 할 겁니까? 예? 와이티엔도 유막, 유감이야. 어쨌든 저희는 이제 전당대회 준비를 해야 되는데 뭐 금요일 날 전국위 결과를 봐야 되니까. 근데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윤여준 전 장관이 어저께 그 참 말씀을 잘 해주셨어요. 이 당대표는 당원들이 뽑는 게 맞습니다. 그게 원칙이죠. 이게 전당대회 룰 개정이라는 것이 이게 루, 유불리의 문제가 아니라 원칙의 문제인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백만 당원 시대라는 것은 이 선거의 다이나믹스가 어떻게 갈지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백만 당원의 구성 비율만 보더라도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삼십삼 퍼센트야. 영남이 사십 퍼센트, 수도권이 삼십칠 퍼센트야. 그리고 수가, 책임당원 수가 백만이에 육박해요, 이제. 이거는 그 어느 누구도 그 경선의 결과를 감히 예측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그거를 유, 그 어저께 윤여철 장관이 잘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뭐니 뭐니 해도 예를 들어서 대선 후보를 뽑는다. 아, 그러면 여전히 우리가 오십 대 오십 당심 민심 반영해서 하는 거고, 뭐 국회의원 후보 뽑는다. 하지만 당대표를 뽑는다? 당대표라는 게 무슨 저 국민들이 선택해서 뭐 해야 될 이유가 없죠. 당원들이 뽑으면 되지. 백만 당원인데 백만 당원이 동시에 모바일 투표를 하는 겁니다. 물론 거기에 참여 안 하는 사람도 있어서 뭐, 뭐 오륙십만 정도가 할 수도 있, 있겠지만 어쨌든 백만 당원이 투표에 참여하는 그런 구조라는 것은 민심과 당심을 따로 분리할 수 없는 것이다. 당심이 곧 민심이라고 봐야 되는 것이다. 그 얘기를 어저께 윤여철 장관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당연히 원칙에 맞는 어, 전성, 전당대회 룰 개정을 한 것이다. 아, 이렇게 지지해 주셔서 어, 굉장히 고마웠어요. 요즘 뭐 언론 환경이 안 좋아가지고 여야 무슨 이렇게 패널들을 배치하면, 뭐 야당은 당연히 민주당 지지하는 패널을 배치하는데 여당으로 나오는 패널은 또 여당을 지지를 안 하는 사람을 골라서 야당하고 비슷한 얘기만 하는 사람을 또 여당 패널로 골라 갖다 놔. 내가 그거에 대해서 좀 방송사에 조금 항의 좀 했습니다. 방송이 공정해야지. 예? 방송이 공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방송이 존재, 존재 이유가 있는 거지. 방송이 의도를 가지고 여론을 야당 쪽으로 몰고 가려고 자꾸 그런 식으로 가져가서 안 된다. 그래서 여야 패널을 갖다가 공정하게 배치를 해야 된다. 어? 보수 패널을 쓰려면 확실히 그쪽 입장을 대변하는 사람을 써야지. 민주당 입장하고 비슷한 사람을 갖다 놓으니까 이대빵, 이대빵으로 우리가 당할 수밖에 없잖아. 일 대일 대결을 만들어줘야지. 예? 그러니까 방송이 자꾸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못 받는 거예요. 방송이 공정하지 않으니까. 예? 제발 좀 이제 공정과 상식의 예, 그 원리를 좀 깨우치면서 우리도 삽시다 좀. 예? 언제까지 이렇게 정파적으로 편파적으로 할 겁니까? 예? 와이티엔도 유감이야.